앉아 좀 더우셔.
무엇을 사와?
저는, 예, 저는 판도만 이 농민마트에서 오늘 저, 아니 그러니까
응. 열한 대네.
아, 씻기려고 들어갔는데 진짜 이제 생각나더라고, 시원한 게. 얘들 보고.
음. <laughs> 좋냐?
우리는 한잔 하시오, 그만하고.
나 술 많이 먹었어.
먹고 이 차에 지금?
이 차는 삼 차.
어디고요?
야, 너무 좋다. 엄청 시원하고.
이제 막걸리 한잔 해라 그냥.
박매의 그냥 풀장 아무나 못 와. 여기는 주말에만 개장하는데 나도 어렵게 왔어요.
왔다, 정력이 그잖아네? 정력이. <laughs> 그 꽃이 내려오라고 써 있어. 그래, 그까지만 우게만 이제
야, 송사장 얼마나 시원해, 시원해?
아유, 하늘만큼 땅만큼 오장 육부가,
더 많이 허물어져.
이야, 진짜 너무 시원한데.
오장 육부가 시원해.
이야, 이런 분위기 잘 만들어진 송사장이 너무 멋지다.
아이고, 아이고,
누가 그거 찍어.
아이고, 너무 좋아요.
아이고.
보세요. 뒤쪽에 보면 산이 그대로 있고, 여기 돌려보면 또 이렇게 텃밭을 만들어 놓으셨고.
여기 같은 거.
어, 포도도 이거 가고.
야, 야, 포도 이거 하고 있구나. <laughs> 야, 이렇게 더운 여름에 송사장님의 풀장, 뭐 그냥 풀장이라고?
어?
야, 그냥 그냥 풀장이라고 이름 지어놨는데 맞나 모르겠다. <laughs> 여기서 이렇게 더운 여름날, 어제 그제 말보고 지났지만 그래도 이렇게 우리가 좋은 시간을 보내기 있다는 게 너무 좋다. 송사장 친구가 아니면 누가 여기를 만들겠어. 생유 스몰랏 감사합니다.
아유,
에, 그대 최고야. 생유. 아이, 감사합니다.
아, 나 오줌 좀 싸요.
시원하니?
야, 걸리고 쳐. 아, 차가워.
엄청 시원하나 보다.
공야 이거 봐봐, 정들어. 와.